안녕하세요. 다상이에요. 정말 오랜만에 타오바오 하울 영상을 들고 찾아왔어요. 설날의 여파가 아직까지 이어져서 꽤 오래 기다렸는데요. 방금 막 온 따끈따끈한 물건들이에요. 오래 기다려서 바로 소개해드리고픈데 별로면 어쩔까 걱정했거든요. 근데 기다린 만큼 옷들이 정말 하나같이 다 괜찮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 자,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오래 기다리신 만큼 얼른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검은색 노카라 자켓인데요. 이 상품은 딱 검은색 하나뿐이고 small, medium, large 사이즈가 있어요. 저는 이 자켓은 스몰로 했어요. 보통 자켓 같은 경우 오버핏으로 입는 걸 좋아하는데 모델이 남성이라 그런지 옷 자체가 크게 나왔더라고요. 얘가 가격이 타오바오 치고는 꽤 비싼 편이에요. 배송비까지 이백삼십팔 위안인데 한화로 약 사만 원 정도예요. 근데 정말 재질이랑 어깨 패드 부분과 여기 목 부분 그리고 안감이 정말 잘 돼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밑단 보시면 마감 부분도 엄청 잘 돼 있고 여기 뒤쪽에 뒤트임 부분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특히 여기 보시면은 소매 부분에 단추가 하나 달려 있어요. 이거 열고 입으면 정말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. 제 취향을 저격해버렸어요. 그리고 어깨 패드가 아예 내장돼 있는 방식이라서 이렇게 어깨를 잘 잡아주고 툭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. 재질은 탄탄하고 두께는 많이 얇지 않아요. 딱 봄에 입기 좋을 두께 같아요. 단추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아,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있는 척만 하고 실제로는 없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검은 기본 카라 자켓은 있지만 추가로 다른 자켓은 뭘 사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자켓이에요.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얘는 마음에 들어요.
두 번째로 보여드릴 자켓은 화사한 봄과 잘 어울리는 베이지 자켓인데요. 짠! 이 상품은 베이지 검은색 두 가지가 있었어요. 특히 사이즈가 정말 다양해서 정말 좋았어요. 엑스 스몰부터 시작해서 투 엑스 라지까지 있어요. 저는 그 중에서 투 엑스 라지 사이즈를 샀는데요. 엑스라지랑 투 엑스 라지를 고민했는데 막 크게 나온 편이 아닌 것 같아서 투 엑스 라지로 골랐어요. 근데 정말 이 사이즈로 사길 잘한 게 제가 딱 원하는 핏에다가 어깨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게다가 가격이 무려 백사십육 위안이에요. 하나로 하면 이만 오천 원 정도예요. 진짜 이 가격에 이런 재질과 핏이라면 참 잘 산 것 같아요. 재질을 보시면은 여기 소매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밑단이라던가 안감 다 정말 괜찮았어요. 그리고 이 자켓 역시 어깨 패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툭 떨어지는 어깨 핏이 정말 예뻤어요. 그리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된 단추 두 개가 붙어있고 주머니는 이렇게 튀어나온 형태의 주머니로 되어 있어요. 이 자켓도 역시 첫 번째 자켓과 마찬가지로 얇지 않은 두께예요. 딱 봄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혹시 검은색 기본 자켓이 없으시다면 이곳에서 검은색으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베이지 색감이 재질이 참 눈에 잘 띄는 색인데 이 정도면 재질이 너무 좋았어요. 가격 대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잘 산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파란색 크롭 가디건인데요. 짠! 색감이 너무 예뻐서 장바구니에 담아버렸어요. 제가 화면에서 봤던 것처럼 정말 쨍한 느낌의 파란색이에요. 가격은 구십구 위안, 하나로 약 만 칠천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가디건이 가격에 비해 재질이 정말 생각보다 부드럽고 좋았어요. 그리고 이렇게 늘려봤을 때 생각보다 꽤 짱짱한 느낌이었어요. 모델분이 입었을 때는 약간 루즈해 보였는데 저한테는 여유가 느껴지지 않는 사이즈였어요. <laughs> 단추 부분과 여기 니트 무늬 부분이 팔 부분에 아가일 모양이 있거든요. 화면과 일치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딱 쨍한 색감인 만큼 검은 착장에 포인트해서 입으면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런 쨍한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가디건이에요.
다음은 저번에 상점 추첨에서 말씀드렸던 화이트 셔츠예요. 제가 이 셔츠에 꽂혔던 점은 깔끔한 느낌과 퍼프 소매를 보고서였는데요. 가격은 백십육 위안, 한화로 약 이만 원이에요. 딱 사진이랑 똑같이 와서 좋았어요. 저는 사그락거리는 천의 느낌을 참 좋아하는데 이 셔츠에 사그락거리는 천이 마음에 들었어요. 여름까지도 입을 것 같은 얇기라서 제 기준에선 좋았는데 얇아서 신경 쓰이시는 분들을 티를 안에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분이 단추가 아니고 똑딱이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입을 때 깔끔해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똑딱이어서 참 편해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부분은 이렇게 카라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둥그렇게 입으셔도 돼요. 퍼프 소매를 샀을 때 마감 부분이 지저분하거나 퍼프가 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셔츠는 마감도 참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딱 동그랗게 잡아줘서 모양이 보기 좋더라고요. 이런 깔끔한 셔츠를 좋아하시고 여름까지도 입으시는 걸 찾으신다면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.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다음은 제가 신발 하나를 가져왔어요. 바로 복고풍 느낌의 로퍼예요. 사이즈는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오 사이즈가 있었어요. 색상도 엄청 다양하게 있는 상품이에요. 저는 그 중에서 이백삼십오인 삼십칠 사이즈 기본 검은색을 골랐어요. 이것도 가성비가 참 좋다고 생각했는데요. 현재 육십구 점 삼 위안이고 한화로 약 만 이천 원이에요. 가죽이 정말 괜찮아 보였던 게 딱 그 무광 질감이 잘 나타나더라고요. 이렇게. 타오바오에서 신발을 찾아볼 때 버클이 어설퍼 보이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. 근데 얘는 버클 부분이 참 괜찮았어요. 그리고 발 옆부분이 혹시 조이거나 클까봐 걱정했는데 이렇게 버클 옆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늘어나요. 그래서 발에 맞춰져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 굽을 재어봤을 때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의 굽이 있어서 저는 좋았어요. 그리고 일부러 계속 신어보고 다녔는데 착화감도 꽤 괜찮더라고요. 저는 평소에 신발은 보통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 신발의 경우 이백삼십오를 샀더니 발 길이가 아주 약간 작은 느낌이에요. 근데 또 이백사십은 좀 컸을 것 같아요. 구독자님들께는 정 사이즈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정말 이거 가격 대비 참 잘 샀다고 생각해요. 마음에 들어요.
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상품은 베이지 스트라이프 셔츠예요. 가격은 오십구 점 구 위안, 한화로 약 만 원이에요. 화면에서 봤던 색감과 핏은 딱 똑같았어요. 대신에 재질이 저는 이렇게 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약간 폴리에스테르 느낌의 재질이에요. 여름에는 약간 땀이 찰 수도 있을 것 같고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. 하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이 옷을 입었을 때 핏이나 여기 카라나 소매 부분은 마음에 들었어요. 카라가 삐뚤어지거나 어깨가 다른 상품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상품은 카라의 모양새나 어깨도 바르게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. 또 외투에 넣어 입어도 되고 날이 더 더워지면 반팔에 걸쳐 입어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재질은 제 생각과 좀 달랐지만 자주 입어질 것 같은 옷이었어요. 이번에 소개드릴 건 자켓이지만 짠, 이렇게 여기 얇은 끈이 달려 있어서 얇은 끈으로 묶어 입는 자켓이에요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검은색과 베이지색이 있었는데 저는 검은색으로 샀어요. 가격은 백오십구 위안, 한화로 약 이만 육천 원이에요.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자켓이 얇아 보였기 때문에 시킨 건데 꽤나 두툼해요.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는 사진과 같이 어깨나 스트랩 등이 다 똑같고요. 그리고 대신에 저에게는 이 자켓이 이렇게 꽤나 긴 편이라서 저는 조금 수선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긴 자켓을 찾으시거나 좋아하신다면 그대로 입으셔도 마음에 들으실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 옷 안에 이렇게 단추가 여밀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스트랩이 얇은 것 치고는 잘 여며져서 안정적이었어요. 그리고 여기 소매 부분에 단추는 세 개가 달려있고 묶었다 풀었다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 단추를 풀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자켓은 딱 그냥 무난하게 입기 좋은 자켓 같아요. 짠! 이번엔 원피스를 가져와 봤어요. 프린팅 느낌의 꽃무늬 원피스인데요. 이 원피스는 프리 사이즈에 흰색, 갈색, 검은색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검은색으로 사봤어요. 가격은 팔십구 위안, 한화로 약 만 오천 원이에요. 원피스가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런 끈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안에 티나 셔츠를 함께 입으셔도 돼요. 이 원피스의 재질을 보면 이렇게 약간 바람에 잘 흔들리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 원피스 뒷모습은 못 보고 샀는데 스트랩이 이렇게 X자로 연결돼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대로 특이하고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원피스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. 이렇게. 저는 따로 수선은 안 하고 여기 끈을 이렇게 묶어서 입으려고 해요.
그리고 여기 밑단을 보시면 굉장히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밑에는 안감이 밑에까지 이어지진 않았는데 비치지 않는 재질이어서 참 좋더라고요. 저는 이런 스타일의 프린팅을 좋아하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짠. 다음은 베이지 롱스커트인데요. 사이즈가 small, medium, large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저는 스몰로 샀고 저한테 딱 잘 맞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육십오 위안, 하나로 약 만 천 원이에요. 재질은 약간 두꺼운 면 느낌? 인데 청 재질이 약간 섞인 느낌이에요. 저는 이런 느낌을 좋아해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또 많이 얇지 않아서 봄까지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타오바오 스커트도 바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추구멍이 막혀와서 직접 뚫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길이도 이렇게 길어서 적당하고 뒤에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어서 활동성 있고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롱스커트는 이렇게 약간의 트임이 있어야 좀 걷기 편하더라고요. 이 스커트는 셔츠, 맨투맨, 티셔츠 할 거 없이 쉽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. 딱 이런 베이지색 롱스커트를 원했는데 제가 원하는 대로 와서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정말 오래 기다려서 오랜만에 하울을 해봤는데요. 오래 기다리신 만큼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 외에도 다른 옷들도 기다리고 있는데 얼른 그 옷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. 요즘 날이 따셔서 좋지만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죠? 마스크 꼭꼭 하셔서 먼지 조심하시고 오늘도 제 하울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구독자님들의 응원에 보답하고자 항상 열심히 더 노력하는 다상이가 되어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